지난주에 저희들은 함께 추수감사절 예배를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. 우리는 참 풍성하였고 정말 이번 한 해는 행복한 잔치를 함께 나눴습니다. 정말 제 마음이 너무나 뿌듯했습니다. 새로 오신 귀한 우리 가정들도 함께 계셨고 오랜만에 뵙는 반가운 우리 얼굴들도 그곳에 있었습니다. 북적이는 교회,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. 웃음소리가 있었고 모든 것이 완벽한 한 가족이었습니다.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 목회하시니까 교회가 얼마나 북적북적했겠어요. 항상 북적였습니다. 뿐만 아니라 저희 할아버지 댁에도 가면 종가댁이니까 항상 사람이 풍성한 시간들을 많이 보냈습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풍성한 가운데 속에 문득 문득 제 가슴 한구석에 이 아릿해지는 이러한 것들을 느낄 때가 있어요. 많은 사람들 속에 둘러싸여 있는데도 설명할 수 없는 그 외로움이 훅 하고 그곳에 있습니다. 교회 안에 앉아 있으면서도 야, 다들 어떻게 저렇게 은혜가 충만하지? 나는 왜 이러지? 이 막막함이 우리 가운데 속에 있습니다. 혹시 오늘 이 자리에 저처럼 그러한 마음을 안고 계신 분들이 있지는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. 겉으로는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속으로는 아, 나는 여전히 내가 외지인인 것 같아. 내가 이곳에 함께하는 게 맞나? 저도 이 서머나교회에 처음 왔을 때 담임 목회자인데도 어떤 때 너무 낯설게 느껴지는 거예요. 이곳이. 외로웠습니다. 외로웠습니다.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에베소의 말씀은 바로 이러한 마음을 향해 보내는 하나님의 따뜻한 러브레터입니다.